네, 곰섬 해수욕장 내에 주성 캠프장을 운영하는 캠핑지기 한용석입니다. 스카우트에서 열심히 봉사했습니다. 야영 지도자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다하고 인접이 돼가지고 해산물 채취가 가능합니다. 가족 단위로 오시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사계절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쓰레기를 그냥 아무데나 버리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텐트를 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분리수거 함이 있는데 거기다 안 놓고 막 섞어 놓는 거. 그런 건 참 우리나라 전체적인 그런 문제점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그거 좀 개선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